티모라는 SNS, 정보, 커머스, 지식, 뉴스, 지역, 가족 계정을 하나의 화면에서 통합하는 한국 최초의 All-in-One Dual Sidebar Super App입니다. 기존 SNS의 단일 피드 중심 구조를 넘어 좌우 사이드바와 중앙 피드를 동시에 활용하는 독자적인 화면 설계를 통해 새로운 콘텐츠 소비 방식을 제시합니다. 티모라의 핵심 경쟁력은 한 화면 통합 구조에 있습니다. 좌측 위젯 영역, 중앙 하이브리드 피드, 우측 위젯 영역으로 구성되며 각 영역은 기능과 목적에 따라 명확히 구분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앱이나 화면을 반복적으로 전환하지 않고도 다양한 생활형 콘텐츠를 동시에 탐색하고 소비할 수 있습니다. 좌측 위젯 영역에는 뉴스, 투자, 구독 콘텐츠, 구인구직, 여행, 지역 정보 등 관심사 기반 콘텐츠가 배치됩니다. 사용자는 개인의 취향과 필요에 따라 위젯을 선택하고 구성할 수 있어 자신에게 최적화된 정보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중앙 피드는 전통적인 SNS 게시물에 더해 뉴스, 지식형 콘텐츠, 커머스 정보가 함께 제공되는 하이브리드 구조로 설계되어 소통과 정보 탐색이 하나의 흐름 안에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우측 위젯 영역에는 실시간 이슈, 부동산, 투자 정보, 전문가 칼럼, 스포츠, 셀럽, 쇼핑 콘텐츠 등이 노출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주요 트렌드와 생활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정보 탐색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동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티모라는 관심사 그룹 기반 내비게이션과 개인화 추천 시스템이 적용돼 있습니다. 사용자가 자주 소비하는 콘텐츠 유형을 중심으로 화면이 구성되며 추천, 요약, 번역 기능은 인공지능 기술이 활용됩니다. 특히 한국어 사용 환경에 최적화된 정보 제공을 통해 국내 이용자에게 효율적인 콘텐츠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티모라는 차별화를 분명히 했습니다. Dual sidebar 기반 통합 화면 구조에 대해 특허 출원을 완료하며 UI 아이디어를 넘어 핵심 서비스 구조 자체를 권리화했습니다. 이는 기술적 독창성과 함께 향후 유사 서비스 출현에 대비한 사업적 방어력을 확보한 조치입니다. 국내 SNS 이용률이 60%를 상회하는 환경 속에서 티모라는 가족 단위 계정, 지역 기반 정보, 그룹 기능을 하나의 서비스 안에 통합 제공함으로써 개인, 가족, 지역 커뮤니티를 아우르는 새로운 형태의 SNS 경험을 제안합니다.
종합하면 티모라는 한국 최초의 All-in-One Dual Sidebar Super App이라는 정체성을 기반으로 기존 SNS와 명확한 차별화를 시도하는 플랫폼입니다. 한 화면 통합 구조와 특허 출원된 dual sidebar UI는 이용자의 이동 비용을 줄이고 체류 시간을 확대할 수 있는 핵심 경쟁력으로 평가되며, 사용자 경험이 안정적으로 정착될 경우 국내 SNS 시장에서 통합형 슈퍼앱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새로운 SNS, 티모라.